인사 올리겠습니다. 심영식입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제가.
아유, 많이 받았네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나와서 정말 저렇게 의롭게 외치기도 하고 설명도 하는데 나는 죽을 지경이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어찌 제가 몇, 이 몇 마디 말씀으로 이 엄청난 천추의 죄를 여러분 앞에 용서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차라리 돌을 던지십시오. 그냥. 죽어야 될 놈입니다.
아닙니다.
엊그제 어떤 분은 부산에서 물을 이래 뿌렸더니 창원에서는 물을 안 뿌렸다고 왜 물을 안 뿌렸냐고 또 난리입니다. 에이씨, 물 뿌려서 되는 일 같으면 제가 그냥 엊그제 그 해운대 앞바다에 빠져 뒤져버리면 좋겠어요. 한강물을 다 뿌린다 한들 제가 어떻게 이 죄를 용서받겠습니까? 지난 삼월 이십이일 날 저도 눈이 있고 귀가 있는데 왜 몰랐겠어요, 사실. 딱 찍어놓고 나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 문제, 이거 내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거 멀리서 잡으십시오. 이 문재인이 빼기 싫지? 그래서 내가 각개포를 쳤어요, 이렇게. 에이씨. 이 양반이 나한테 이 바, 문, 문재인이 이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직능본부 평화통일전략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함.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팔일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에이씨, 이거, 이거를 모르고 이 대통령 선거날 불광초등학교 벽보 앞에 가고 또 일 번 앞에 가고 또 손을 치켜들고 찍어요. 이렇게. 이거 사 년 만에 내가 찾았어. 어디 그런 게 있을 낀데 에이씨 부끄러워지려면 제대로 한번 부끄러워져 보자. 홍준표를 딱 가리고 문재인 앞에서 일 번 이래갖고 문재인을 찍었다고. 저만 찍었어요. 내가 이 문재인이를 더불어민주당 보이죠? 요거 잘 잡아. 더불어민주당 하나 둘, 아니 조금만 가져온 거예요 내가. 이 많단 말이야. 이거 전부 임명을 제가 시켰다고. 어? 여기 임명장이 여기 있잖아요. 이게 임명장. 그랬더니 에이씨 당선증이라고 또 딱 부위원장 앞으로는 이렇게 당선증을 보냈더라니까. 문재인 귀하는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실시한 십구 대 대통령 선거에 당선인으로 결... 에이씨 당선증을 드림 오월 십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각개표를 쳤어 내가. 꽃표 쳤잖아 지금 이제. 보여? 하, 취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양반 저거 딱 나요. 이거 찍을 때까지만은 몰라 솔직히. 왜냐하면은 나는 주사파 공산 주사파 운동을 한 사람은 아니고 그 당시 때 이 내가 기도를 좀 덜 하기는 했어요 솔직히 그때. 그런데 그때 뭐 솔직히 저 남의 당 얘기도 하기 싫지만 저것들끼리 싸움하고 난리. 이 번 홍, 삼 번 안, 사 번 유승, 에이 개새. 그래가지고 그걸 에이 저거보다는 저게 낫겠다. 그래도 저 부산에 또 우리 형님이기도 하고. 그래서 찍어놨다가 딱 한 달 두 달 딱 지나는데 광화문 대통령 된다고 그래서 나는 광화문에 나는 텐트 칠 줄 알았어요. 딱 되고 나더니 싹 돌아서기 시작하는데 솔직히 내가 여러분 삼월 이십일이 아니고 지난 사 년 동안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내가 죄책감이 안 들겠어요 여러분? 우리 전광훈이 형님은 져서 문재인 찍이라 그러지. 우리 집이 그 뒤에 있어요. 불광동 그 뒤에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뛰쳐나갈 수도 없고 안 나갈 수도 없고 광화문 자체를 안 쳐다보고 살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사실은 지난 삼월 이십이일 날 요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내가 목사님, 내가 무릎을 바짝 꿇었어요. 솔직히 목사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런 놈인데 내가 이대로 이대로 있을 수가 없으니 내 이 죄책감을 좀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삼월 이십일 날 날짜를 잡고 청와대 앞에서 이거를 이렇게 걸고 문재인 응답하라. 조목조목 천구백사십팔 년 팔 일오 대한민국 건국일을 왜 부정하는가? 한 달 있다가 구월 구일 날 저 북한 괴뢰 정권이 탄생된 디피알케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네 당이냐? 네가 그래서 팔월 십오일 우리 대한민국 건국일을 그렇게 부정하고 있냐 이 말이야. 내가 몰라서 물었겠어요. 저도 삼십삼 년을 목회한 사람인데. 그래서 제가 그때 삼월 이십이일 날 청와대 앞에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문재인 당신의 특별 참모였으니 나오시오. 응답해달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간 우리가 광화문 감리회관 앞에서 풍찬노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이기 때문에 누가 하라 해서 한 게 아니라 약속이었기 때문에 저는 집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 개인 침낭 하나 들고 거기서 길바닥에서 자기 시작을 한 겁니다. 나는 솔직히 문재인이 인간이면 사흘이 안 가서 비수관을 내보낼 줄 알았어요. 아니, 나 솔직히 나올 줄 알았어. 왜냐면 뭐 그 정도까지도 뭐 믿었단 게 자체도 내 먹지만, 하지만 그래도 내가 더불어민주당 어? 이거 했잖아. 어? 그러니 한번 나오시오 했더니 나오기는커녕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대통령 앞으로 매주 가서 외쳤어요. 그래갖고 첫 번째는 소통수석 앞으로 보내고 두 번 보내고, 요거는 지금 정무수석 앞으로 보낸 거, 이철이라는 애가 지금 그 왜 내가 애라 그러냐면 그 친구가 부산에 제가 배중고등학교를 나올 때 걔가 이 년 후배로 동고등학교인가 뭐 거기 나온 애예요. 제 부산 이 년 후배거든. 그러니 혹시 그 앞에 있는 정무수석은 영 깡통이니까 안 되고 우리 고향에 그래도 이철이 저 아우는 좀 나한테 응답해 줄까 싶어갖고 청와대 정무수석 이철이 앞으로 내가 요렇게 보냈어. 보낼 때 뒤에 임명장 내가 받은 거 하고, 그리고 이 자랑스러운 개새끼 문재인을 이렇게 보내고, 그리고 일 번 문재인 찍으라고 한 사진 그래도 내가 뛰어다닌 거 하나 보, 보여주려고 이렇게 같이 포함시키고, 나는 지나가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내 이력서를 또 이렇게 다 해가지고, 그러니 보내시오. 좀 제발 정무수석, 야 이 병신 새끼들아, 내가 이 멍석을 깔 때 못 이기는 척하고 좀 나와봐야 돼 이랬거든. 그런 대가리가 돌아가는 놈이 한 명만 있으면 저꼴 당하고 살겠어? 그때가 서울시장 한참 선거할 때인데 내가 정무수석 앞으로 보낸 거 한번 여러분 그대로 보세요. 청와대 정무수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뉴타운 감리교회에서 삼십삼 년간 담임 목회를 하고 있는 심영식 목사입니다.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당시 더불어민주당 평화통일전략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문재인 후보를 발벗고 나서서 도운 사람입니다. 제가 수석님에게 청원하옵는 것은 현재 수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사상 정체성에 대해 의혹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충정의 마음을 담아 지난 삼월 이십이일 저의 진정성을 보여주기 위해 청와대 앞에서 삭발을 하고 지금 보내드리는 이 청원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이 차, 사월 십삼일 삼 차에 걸쳐 청와대 앞으로 동청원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 지금은 팔십 일째제, 이때 삼십 일째예요. 현재까지 삼십 일째 광화문 감리회관 앞에서 풍찬노숙을 하며 청와대로부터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어떠한 소식이 없습니다. 하여 오늘 이렇게 또다시 청와대를 찾아왔으니 정무수석님 부탁드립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님과 만남을 한 번만 잡아주시오. 온갖 의혹으로 인해 지금 불안해하고 답답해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속히 풀어줘야만 합니다. 응답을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평화통일전략위원회 부위원장 심영식. 이렇게 지난 오월 말까지 팔십 일을 기다렸는데 응답이 없고 한 번 오다만 한 번 와서 이렇게 여기 청와대에서 온 거요. 이 청와대에서 우리 집 주소로 해갖고 이렇게 왔길래 얼마나 놀랬는지, 아이고 이제 내가 살았다, 이제 내가 살았다, 아이고 저 안에 뭐가 있는지 싶어서 뜯어서 보니까 청와대에서 온 건데 국민권익위원회 수신 심영식 기하, 귀하께서 대통령 비서실로 제출하신 서신이 우리 위원회로 전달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내가 요 첫 글자 딱 보고 정말 땅바닥을 쳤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에서, 정무수석실에서, 소통수석실에서 이 답변할 새끼가 그렇게 한 명도 없냐? 이게 왜 국민권익위원회로 넘어가서 너희들이 대답을 하냐? 대답이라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귀하께서 청와대 국민소통수석 비서관, 비서관에게 현재 한국 기독교 교인들이 대통령의 사상 전체, 정체성에 대해 의혹을 품고 있으므로 이를 해소하기 위하여 국민소통수석 비서관께서 대통령과의 면담 일정을 마련해 달라는 취지의 의견에 담긴 서신을 보내주셨습니다. 세 번째, 대통령이 시간이 허락된다면 면담을 희망하시는 많은 분들을 직접 만나 국정 운영에 관한 고견을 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나 일정상 개별 면담에 어려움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으니 이 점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 국민권익위원회. 제가 이 여기로 전화를 했어요. 참 제가 부산에 이게 인맥이 많네. 이 지금 현재 국민권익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 전머라고 하는 여자가, 그것도 부산의 고등학교 이 년 후배야. 이사벨 여고인가 데레사 여고인가 그 나왔는데, 이 부산의 이 부산 출신들 이것들이 정, 미친 게 이거만 이거 어떻게 된겨? 제가 여기 보낸 민원과장한테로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야 이 개자식아, 난 누구누군데 이 청와대 앞으로 간 답변을 왜 너가 국민권익위에서 하고 있냐 지금. 그리고 대통령 일정상 바빠서 못 올 것으로 사료되오니, 그러니까 모르지 이 개새끼야. 네가 어떻게 대통령 일정을 하냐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그랬더니 내가 이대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계속 보낼 텐데 이제는 너가 권익위원회에서 한 번만 더 답변이 오면 내가 전무라고 하는 위원장을 쫓아간다. 난 내 눈에 보이는 게 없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여섯 번을 보냈는데 이 답변도 안 오대 이제. 제가 이제 알았어요. 뭘 해야 되는지. 요 모가지에 걸고 있는 이거 내 부끄럽고 창피하지만 이, 이거 가져가지 마시오. 가져가지 마. 가져가면 안 돼요. 청와대로 가져가야 되니까 끌어내겠습니다. 팔십 일 동안 응답하라 문재인 했어. 응답하라 문재인, 응답하라 문재인, 재인이 형님 제발 좀 나와서 한번 응답해 주시오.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요. 부르다가 내가 뒤질 이름이요. 이제는 너는 사이온나라. 끝이야. 그래서 제가 오월 말로 팔십 일째 오월 말로 응답하라 문재인을 버렸어. 그리고 하야하라 문재인.
문재인이 개자식아, 내가 싼 똥은 내가 치우러 간다. 내가 너의 특별 참모였으니 이제부터는 내가 네가 내년 네 생에 다 마치고 네 발로 걸어나온 것을 내가 볼 수가 없다. 지금부터는 저는 퇴진운동할 겁니다. 이렇게 분이 나갖고 땅바닥을 치고 있는데 우리의 보수 애국 우파, 특별히 우리 전광훈 대표님을 비롯해서 이 혁명당이 나오고 있으니 나에게는 천군만마입니다. 내 몸을 바치고 내 생명을 바친다 한들 아깝겠습니까? 목이 열 개라도 내놔야지요. 하야라 문재인. 하야도 언감생심이요. 무슨 네가 이승, 이승만 대통령 비슷한 거 하려고 그러냐. 너는 퇴진이요, 퇴진. 그건 탄핵도 아니요. 가서 모가지를 잡고 끌어내겠습니다. 왜? 나는 할 수 있단 말이요. 내가 그렇게 나와서 좀 나와서 응답해 달라고 하는데 개미새끼 한 마리 내보내지 않는 문재인, 너는 인간도 아니여. 어? 사랑하는 우리 울산 애국 시민 여러분, 혁명의 도시 이 울산에서부터 불을 붙여주십시오. 저는 제가 여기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아무 얘기 없습니다. 올라가서 저 모가지 끌어내, 잡고 끌어내겠다는 말씀 제가 반드시 드립니다. 어렵게 시작해서 오픈하고 있는 이 혁명당에 불을 붙여주십시오. 대한민국 만세!
네, 여러분 심영식 우리 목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